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나는 왜 거듭나야만 하는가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성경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경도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 반드시 거듭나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거듭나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 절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늘나라가 정말 있어? 에이, 어디 있기는 사람이 그냥 죽으면 그만이지. 여러분, 정말 이런 말에 대해서 장담할 수 있을까요? 정말 하나님 나라가 없다면 여러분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 나라가 정말 있다면, 천국 지옥이 있다면 여러분 어찌하시렵니까? 그때는 이를 갈며 가슴을 치며 후회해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은 사실이 아닐 거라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성경이 사실이 아님을 증명해 보려고 많은 사람들이 애를 썼지만은 아직까지 아무도 성경이 사실이 아니다고 증명하지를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경은 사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성경이 사실이라는 증거가 너무나 많습니다. 좀 더 알기 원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개인적으로 상담 신청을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자상하게 성경이 사실이라고 하는 증거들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왜 사람은 거듭나야만 하는지 그, 그 이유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사람은 영적으로 죽어 있기 때문에 거듭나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 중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살아난 것입니다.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죽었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 아, 죽음은 분리를 뜻하는 것입니다. 소통이 단절된 상태인 것입니다. 여러분, 최초의 죽음은 말이죠. 창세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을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아, 그리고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실과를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한 가지만을 금하셨습니다. 그런데 아, 인간은 이 한 가지 금한 것을 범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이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죽었던 것이죠. 하나님과 분리가 된 것입니다. 인간은 범죄한 후에도 육과 혼을 통해서 먹고 마시고 생각하고 느끼면서 살아왔지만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는 단절이 되어서 더 이상 하나님이 계신지조차 모르는 그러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은 산 사람의 세계를 전혀 알지 못하잖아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죽은 사람은 살아있는 영적인 세계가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다 범죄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서 태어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범죄한 아담의 후손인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살아왔던 것입니다. 영적으로 죽었기 때문에 영적인 세계를 전혀 감지하지 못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살아있는 영의 세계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죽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영적인 죽음이고 또 하나는 육의 죽음입니다. 또 혼의 죽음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후에 하나님과 함께 살지 못하고 분리되어서 소통이 단절된 상태인 죄인의 모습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육적인 죽음은 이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잘 알듯이 이 육과 혼이 분리가 되는 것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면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의 혼은 위로 올라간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에서 혼이 빠져나가게 되면 사람은 육체적으로 죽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은 사람 조문을 가게 되면 아주 슬피 우는 사람에게 뭐라고 합니까? 아이고, 이제 그만 울어. 울면 뭐해? 혼이 떠났는걸. 이런 얘기를 하죠. 여러분, 죽음은 혼이 떠나는 것입니다. 또 장례식장에 갔는데 이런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어머님이 언제 돌아가셨어요? 그랬더니 상주가 하는 말이, 네, 어머님이 어저께 밤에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아가셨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왔던 곳으로 다시 가는 것이 돌아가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어머니가 저 관에 계신데 관에서 왔을까요? 관으로 다시 돌아간 것일까요? 그런 얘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어머니는 그 혼이 이제 왔던 곳으로 다시 돌아갔다는 얘기겠죠. 하나님께서 최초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성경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영이 되니라, 된지라고 했습니다. 예. 여러분, 여기 보게 되면 사람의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죽게 되면 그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그 몸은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죽게 되면 그 몸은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죽었을 때 그분이 돌아가셨습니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보게 되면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살고 있던 어떤 부자에게 하나님이 찾아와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부자에게 말하기를 네 혼을 도로 찾으리니 이런 표현을 하십니다. 여러분, 도로 찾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인이 자기 것을 다시 찾아가는 것입니다. 맡겨놓았던 것을 그 주인이 다시 찾아가는 것을 보고 도로 찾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영혼은 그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일 것 같으면 내가 혼이 떠나지 않도록 붙들어 둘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 중에는 아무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사람은 언제든지 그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오셔서 그 혼을 도로 찾겠다고 하시면 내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명은 재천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람의 목숨은 하늘에 달렸다는 거죠. 언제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 혼을 내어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몸 안에 참 생명인 혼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 사람을 육체적으로 죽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죽으면 그만이지 지옥에 간들 뭘 알겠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지옥에 가면 그 뜨거운 불을 더욱 생생하게 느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희로애락과 오감을 느끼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혼이 떠나는 순간에 아무것도 느끼지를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혼이 무엇입니까? 혼은 여러분의 생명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 안에 생명인 혼이 떠나면 사람은 죽었다고 하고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화장터에 가서 불로 태워도 모르고 땅속에 묻어도 모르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속에 생명인 혼이 떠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이 혼은 늙지도 않습니다.
제가 어느 날 노인들을 모시고 효도 관광을 갔는데 아침에 식사 시간이 돼서 방문을 똑똑 두드려 보았습니다. 근데 아무 기척이 없어서 제가 문을 삐끔 열고 들여다보니까 대여섯 명의 할머니들이 둘러앉아가지고 열심히 얼굴에다가 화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도 신기해서, 아니 지금 연세가 몇 살이신데 이렇게 화장을 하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그 중에 한 분이 하시는 말씀이 몸은 늙어도 마음은 젊어. 아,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물었죠. 마음은 몇 살이신데요? 그랬더니 아, 마음이야 이팔 청춘이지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아, 몸은 늙지만, 그래서 몸은 죽지만 그 마음은 젊다고 하는 거. 마음은 늙지를 않는구나. 그렇다면 몸은 땅속에 들어가고 화장터에 들어가도 그 마음은, 그 혼은 화장터에 들어가지 않겠구나. 저 무덤 속에 있지 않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혼은요, 영원히 죽지 않는, 소멸되지 않는, 영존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시는데, 몸은 죽여도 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사람 중에 그 누구도 몸을 죽일 수는 있지만 그 혼은 죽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 혼을 멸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게 되면 그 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몸을 떠난 혼은 어떻게 되는가? 성경을 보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했어요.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후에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이하를 보게 되니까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죽은 사람들이 그 보좌 앞에 나와서 서 있더라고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각자 자기의 행한 일을 따라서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죄를 따라서 죄값으로 둘째 사망 곧 불못에 던져지는데, 여러분이 불못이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이 불못은 영원히 영원히 꺼지지 않는 그러한 불입니다. 여러분, 용광로보다도 더 뜨거운 불, 이곳에 한번 들어가면 사람이 밤낮으로 세세토록 괴로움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여기 입구는 있어도 출구는 없는 곳입니다. 한번 들어가면은 다시는 나올 수 없는 영원히 고통하는 곳입니다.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여기에 들어가는 사람이 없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양심의 송사를 받으면서 죄책감을 느낀 적이 있다면 여러분이 죄를 지었다고 하는 것인데, 여러분이 신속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자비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죽은 사람에게는 생명이 필요하죠. 다시 살아나는 것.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다면 얼마나 슬프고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러나 누군가 그 사랑하는 사람을 또 살려준다면 얼마나 또 기쁜 일이 되겠습니까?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좋아하는 이유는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 다시 새 생명을 얻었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감사해서 그래서 이렇게 예배드리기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바로 여러분들을 너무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과 나를 살리려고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아들, 그 기뻐하시는 아들, 그 아드님을 내려보내셔서 여러분과 나를 살리려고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거듭난다는 것은 여러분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죽었던 우리 영이 다시 새 생명을 받아서 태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번 더 영적으로 태어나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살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보고 거듭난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것, 이것이 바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머니 태를 통해서 사람으로 한번 태어났지만 그 몸은 죄가 있는 몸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다시 태어나야만 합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죄를 다 용서받은 몸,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에 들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합당한 몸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보고 거듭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한 번 더 탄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하늘나라에서 살려면 우리도 영적으로 한 번 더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거듭날 수가 있느냐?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했습니까? 여기 보면 영접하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영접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접한다는 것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환영하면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모셔드리는 그런 것을 바로 영접이라고 말하는데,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을 내 생명의 은인으로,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그래서 그 아드님이 그 안에 사는 그러한 사람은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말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입니다. 여러분이 인격적으로 그분을 내 마음속에 생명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거듭난다고 말했습니까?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누구를 믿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고 그랬어요. 뭘 다 이뤘습니까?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할 일을 다 마치셨다는 얘기죠. 어떻게 마칠 수가 있으셨을까요? 여러분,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인된 내가 받아야 될 그 사망을 예수님께서 대신 당하시면서 내가 받아야 될 그 형벌을 대신 받으시면서 그분이 거룩한 피를 흘리며 죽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 대 성인이라고 하는 그렇게 거룩하게 살으신 분이 왜 그렇게 처참하게 죽으셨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그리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그분이 대신 형벌을 받으시면서 죄값으로 사망을 당하시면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해결하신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이 왜 죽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은 바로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것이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죄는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죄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까? 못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제 하늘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죄가 완전히 해결된 사람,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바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는데 바로 십자가에서 구원하시는 일을 마치셨구나. 예수님이 바로 나를 죄에서 구원하러 오셨는데 나를 죄에서 구원한 일을 마치셨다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구원자로구나. 이분이 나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구원하십니까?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마음 중심으로부터 통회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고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부르짖었는데, 여러분이 정말 아 내가 이 죄 때문에 망하게 되었구나 하는 것을 알고 내가 이 죄 때문에 영원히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가 되었구나, 이것을 알고 하나님이여 나를 이 죄에서 건져주십시오. 나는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해도 자꾸 죄에 빠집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여러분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 여러분의 죄 때문에 여러분의 죄값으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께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예수님이 아니었더라면 저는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제 마음속에 와서 저와 함께 살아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왜 구원을 받지 못합니까? 야고보 사 장 이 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육신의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얻지 못하는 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구하라, 구하는 이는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건져주세요. 나를 이 죄에서부터 구해달라고 여러분 예수님 제발 제 마음속에 오셔서 나를 죄에서부터 날마다 건져주시고 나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이끌어달라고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왜 그분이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오늘 여러분을 찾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이 시간에 여러분 기도합시다. 진실한 마음으로 잠시 고개를 숙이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끝나는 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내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죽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 예수님, 저를 구원해 주셨군요. 제 마음속에 오셔서 이제 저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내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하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